제일로 지금 이슈가 큰 거는 김건희 특검 검사들이 사십 명이 집단 항명하는 거지. 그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검찰개혁이 제대로 마무리가 되느냐 흔들리느냐 이런 기로에 서 있는데, 그 사십 명 엉덩이에 뿔난 녀석들 싹 다 잘라버리고 나라 일을 맡을 자격 없어 그러고서는 잘라버리고 새로운 사람들 채워서 꼭 검사 아니어도 되거든. 경찰도 넣고 일반인도 넣고 기자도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특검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특별이거든. 특별하게 하는 검사니까 특별한 일에는 특별한 인원 구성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 지금 김건희 일에 한꺼번에 사십 명이 들고 일어났다는 말은 김건희가 손을 썼다는 소리지. 돈을 풀었구나. 김충식이 돈을 풀었구나. 그리고 니네들 앞으로 검찰 끝나고 나면 이제 검사들 분리돼가지고 니네들 자리 시시껄렁한 거 하느니 내가 앞날을 봐줄게 이런 걸로 꼬시면 그렇게 넘어가는 거지. 한두 명만 꼬시면 되거든. 그럼 한두 명이 바람잡이 해가지고 그런 거 싹 숨기고 정의로운 척 하면서 검찰을 위하는 척 하면서 물을 흐려놓으면 같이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반대할 수도 없고 그냥 따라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돈이 들어갔다고 돈이 들어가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을 일이 일어난 거야. 이들은 검사를 하는 목적도 돈 벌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걸 빤히 알고 있는 그 김건희 쪽, 김충식 쪽에서 니네들 돈이면 껌뻑 죽는 그런 검사들이지 내가 니네들 요리해 주지 이러고서는 갖고 노는 거야. 그러고서 김건희 특검이 제대로 작동 못하게 되면 시간만 지나가고 이래가지고 흐지부지 되게 만들려고 작전을 세운 것 같은데 절대로 그렇게는 못 넘어간다. 국민들이 허용을 안 해요. 니네들이 아직 국민들 무서운 줄 모르고 있구나. 아니지. 민중기는 굳건하지. 민중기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이렇게 잘 다독거려서 데리고 가려고 하지만 이미 집단 항명이나 하고 저런 사람들이 아무리 구슬려서 다시 돌아와서 일해라 그래서 일을 맡겨보면 제대로 하겠느냐고. 이미 물들었는데 마음이 떠난 사람들인데 그러면 제대로 특검에 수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 제대로. 그런 사람들은 폐기 처분 시켜야지. 그냥 폐기 처분하면 안 돼. 고쳐서 못 쓸 사람들이라 완전히 싹 잘라버려야지. 벌도 큰 벌을 주고 본보기를 딱 보여주면 다시는 그런지 못하게 몇 명 잡아가지고 크게 벌을 주고 나면은 아마도 쉽게 잠재울 수 있지 않을까.
임은정한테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정성호의 태도가 그렇게 나가면 이상한 생각 품은 검사들이 이번에 그렇게 집단으로 이상한 행동하듯이 그런 행동을 하면 잡아들이기 쉽지. 모든 게 한 가지로만 보면 안 돼. 다 복수야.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판단해버리면 그 상황을 잘 못 파악할 수가 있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너무 그렇게 트릭을 쓰는 것도 좋은 건 아닌데도 때때로는 미끼를 던져줘야 되거든. 모르지. 그래서 그랬는지 이미 생각이 있었던 사람들이니까 벌써부터 그런 말은 있었는데 임은정은 그냥 그렇게 한번 검찰을 잠재우려고 해본 거고 김건희 쪽에서 김충식 쪽에서 손을 썼다니까. 그러지 않고는 저렇게 이상한 뻘짓을 못해. 지네들 다 잘릴 수도 있고 다시는 변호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는데 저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 누가 뒤에서 봐준다고 하니까 그랬겠지. 어, 김건희 건이 이렇게 무서운 것이 많이 나오는데 쏟아져 나오는데 김건희 특검 검사들이 난동을 부리니 그게 일종의 협박이잖아. 어떤 사람은 인질극이라 그러고 특검을 인질로 삼아가지고 자기네들 검찰 해체하는 거 막으려고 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검찰 해체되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들의 목적은 그게 아니거든. 김건희를 어떻게 해서든지 도와줘서 뒤에서 꿍짝꿍짝 해가지고 지네들한테 떨어지는 게 있게 하려고 저런 식으로 자기네 몸값 올리는 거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 테니까. 그럼 누구를 협박하는 건가? 특검을 협박하는 거야. 지네들이 특검인데. 그러면 김건희한테 협박하는 거야. 돈 더 내라, 더 내라. 다 뽑아 먹고 나서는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지. 걸려들려면 별의별 방법으로 다 걸려들어요. 돈의 앞뒤는 그런 사람들 끈끈이처럼 달라붙게 만드는 게 있거든. 끈끈이에 달라붙은 파리들이다, 그들은. 그렇게 보여. 검사들이 돼가지고 파리 목숨이다, 그냥. 파리나 하루살이 목숨이지. 가서 붙을 데가 따로 있지. 그런 데 가서 붙어. 김건희 특검을 검사들 그렇게 맡기지 말고 공수처도 있고 국가수사본부, 국수본도 있고 공수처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니네들 못 믿어 그러고서는 다 잘라버리고 국가수사본부가 알아서 특검을 해버리면 되는 거지.
여태까지 하던 게 있으니까 하던 사람들이 계속하는 게 좋으니까 했지. 그래서 그렇게 한 건데 그들이 저렇게 나올 줄 징조는 여러 번 있었었지만 그래도 아직 일 년이나 남아있는 상황에서 마무리 안 짓고 저렇게 항명을 한다는 건 몹쓸 녀석들이야. 한마디로 깽판 놓겠다는 거니까 깽판이 어떤 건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맛 좀 봐라. 그리고 무섭게 해줘야 돼. 어디서 지네들이 나라를 가지고 나라를 쥐고 흔들려 그래. 지귀연이 막바지에 도달했지. 폰도 여러 차례 이래저래 막 정신없이 교체를 했고 제보자도 기자회견하고 그렇게 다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감싸줄는지 한번 보자고. 어떻게 빠져나가는가. 개마귀처럼 봐주는가. 뻔히 모든 사람들이 아는데도 그거 분명하지 않다. 술집에 갔어도 술은 안 먹었다. 여자는 안 나왔다. 뭐 이래가면서 빠지는데 사진만 찍고 왔다. 사진을 왜 찍어? 국군의 날 기념식에 조희대가 나왔네. 뻔뻔해. 자기는 당당하다 정당하다 이러는 거지 조희대는. 그런데 안 나가면 죄 지은 게 있어서 안 나왔다 이런 소리 안 들으려고 당당한 척 하는 거지. 전에 윤석열하고 김용현이 퍼레이드를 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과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다 타고 있는데 너무 어떻게 상황을 이렇게 다르게 상상을 못할 정도로 백팔십 도 달라졌잖아. 그런데 그 속은 아직도 믿을 수가 없지. 아직도 조심 많이 해야 되지. 한덕수 위증한 거는 자탈 공인하는 거잖아. 계엄이 불법이다 이렇게 딱 끊어 말하지 못하고 자기가 나라 경제를 위해서 일을 했는데 거기에 맞지가 않는다 이런 정도로 말을 하는 게 미끌미끌하지. 어쩔 수 없는 사람이지. 뭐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감옥 안 갈 생각하고 아니면 형량을 줄일 생각하고 그런데 모든 노력을 다 하겠지. 이시바 와서 마지막으로 자기 물러나기 전에 셔틀 외교 약속을 지키고 가는 거지. 그래야지 그 다음 사람들도 그 전철을 밟아서 왔다 갔다. 일본과 한국은 그런 외교가 자리 잡아서 앞으로는 그렇게 가야 된다. 그런 기틀을 마련해 놓고 가려고 하는 거지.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게 떠나는 사람을 제대로 대우를 해줌으로 해가지고 끝나는 사람 뭐하러 이렇게 안 하고 제대로 예우해서 이시바가 있었을 때의 일본과 없었을 때의 일본이 다르지 않다. 대한민국한테는 일본은 일본이다. 그 소리지.
그런 거를 건강하게, 외교도 건강하게 해야 되거든. 얍삽빠르게 어떨 때는 이랬다 저랬다 흔들리고 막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상황이 나빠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람들은 거기에 흔들리잖아. 그런 거에 안 흔들리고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지킬 건 지키고 간다. 이런 건강한 정치인들이라는 걸 보여준 거지. 하도 멜라니 여사 옆에 왜 김혜경 안 갔느냐 저쪽에서 떠드니까 김혜경 여사가 이석증으로 활동 못하는데 이시바 때는 왜 안 갔느냐, 국군의 날 행사를 왜 안 갔느냐, 그런 이상한 소문이 나지 않게 정확하게 설명 싹 하고 끝내버리잖아. 공과 사를 분명하게 해주는 거지. 그래서 이 김에 잘 쉬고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은 생길 수 있는 병이니까 비행기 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그 미국과 한국은 그게 낮과 밤이 확 바뀌어버리는 걸로 생명 단축을 한다 그러잖아. 그럴 정도로 못 견뎌내는 사람들도 많아요. 더군다나 그러니까 고도가 달라지는 거라 충분히 그것도 원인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돼. 그래도 원인을 잘 파악을 했으니까 이석증이라는 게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돌이 탈출을 해서 그래. 자기 자리를 놓쳐서 그래. 그거의 첫 번째 증상이 빙빙 도는 어지럼증을 말하는 거지. 그치? 그게 첫 번째 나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거의 다 구토도 나고 보통 현기증이 아니거든. 웬만한 사람들도 참아내지를 못해. 진짜 조심해야 되고 그 김에 좀 쉬어야지. 미국에서 팔백 명이나 모아놓고 무슨 말 하는 거 했더니 살찐 군인은 안 된다라고. 살찐 군인은 안 되지. 살쪄가지고 어떻게 뛰어 같이. 그걸 말이라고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거는 할, 안 해도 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할 말 없으니까 그렇게 갖다 들이대는 거고. 지금 트럼프가 자기가 할 말이 없는 곳에 이상한 소리를 막 하고 다니잖아. 홈레스 정신병자들 강제로 입원시키고 치료해줘야 된다. 제대로 의료 혜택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못 받게 오바마 케어 없앤다 하면서 그거는 또 웬 말이야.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사람인데 오죽하면은 이상한 치매기가 있는 거 아니냐. 보통 치매도 아니고 혼란이 오는 그런 치매 있잖아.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정신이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거지. 그런 치매가 온 거 아니냐 이럴 정도로 이 세상 정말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이야.